안녕하세요. 궁합론 계속하겠습니다. 먼저 궁합을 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 있다시피 명궁, 신궁, 부처궁을 살핀다. 이랬죠, 그죠? 자, 이분의 명궁을 한번 봅시다. 명궁은 태양이지요. 태양. 그 다음에 이분이 또 보는 게 뭡니까? 경양 타라를 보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경양 타라를 봅니다. 저희들은 자, 이론상은 여기 나오다시피 태양이, 자, 전문용어로는 태양과 태음이라는 별이 경양과 타라를 보면은 1, 2, 3자라고 합니다. 사람과는 이별할 리자입니다. 다음 흩어질 산자, 재물이 흩어진다. 태양, 태음이 경양, 타라를 보면은 사람과는 이별하고 돈은 흩어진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흔히 말하기를 이혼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사람의 그걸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부처궁을 한번 봅시다. 부처궁을 보니까 천동, 권, 이런 단어가 있죠. 그래서 천동에 권이 있으면은, 자, 천동은 어린아이의 별이요. 이분은 이런 유형의 부인을 좋아합니다. 천동 어린아이 별이니까 연하다. 얼굴이 좀 동안이다. 그 다음에 생각이 천진난만하다. 또 권, 그 여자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죠. 쉽게 말해 남자는 여자분한테 되게 잘해주는 스타일입니다. 누구를 만나도. 그런데 이분의 정신 상태를 한번 봅시다. 복덕궁을 한번 봅시다. 복덕궁. 누구를 만나도 잘해주는데 복덕궁에서 보면은 또 전문용어 복덕궁에 또 뭐가 있습니까? 기량해양타다, 그지요? 또 경양과 또 타라를 보죠. 여기서는 경양과 타라를 보죠. 그래서 이분은 뭐냐 하면은 이혼명이요. 정신세계도 보니까 기량해양타라 그럽니다. 복덕궁에 천기와 천량이 회 만날 해자, 경양과 타라를 보면은 외롭다 하는 거예요. 혼자 있기를 좋아한다. 마누라를 만나면은 잘해주는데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런 사람은 그 연말 부부에 가까운, 월말 부부에 가까운 그런 삶을 살면 되게 좋은 그런 명을 가지고 있네요. 자, 그냥 간단히 볼 때는 그냥 이혼명이에요. 다음에 두 번째 볼 때 <clears throat> 자, 여자명을 한번 봅시다. 여자명을 한번 봅시다. 자, 여자분도 마찬가지거든요. 여자분을 볼 때도, 자, <clears throat> 여자분을 볼 때도, 자, 이분을 보면은, 자, 한번 봅시다. 여자분을 볼 때도 마찬가지 명궁을 봅니다. 명궁. 명궁. 명궁은 뭡니까? 태양명이죠. 남자분은 똑같이 태양명이죠. 우필화과. 과는 뭐냐면 드러난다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태양명은 좀 남성적인 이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좀 뭐라 그러나 남자가 접근할 때 여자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남자처럼 접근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베프의 개념에서 결혼, 눈이 맞아가 결혼하는 거죠. 베스트 프렌드, 친구의 개념. 그래서 이분은 좀 남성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신궁을 한번 봅시다. 신궁은 거문이죠. 거문이고. 그 다음에 또 이분이 보지 말아야 될 별들이 있죠. 여기는 경양, 타라는 별을 또 보죠. 그래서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경양과 타라를 보죠. 태양이 아까 똑같이 여기 태양이 뭘 보면은 경양과 타라를 보면은 또 1, 2, 3제죠. 남자도 태양명의 1, 2, 3제. 그리고 여자분은 또 뭡니까? 화성 영성을 보죠. 화성 영성은 이런 겁니다. <clears throat> 자, 화성 영성을 보죠. 여기 보면은 화성이란 단어가 있죠. 다음에 여기에 영성이란 단어가 있죠. 그래서 화성 영성을 본다, 그죠? 그래서 여자분은 뭐냐 하면은 화성 영성은 뭐냐 하면은 분리라는 뜻이에요. 분리. 그래서 이분은 태양이 보면 안 되는 별이 뭐면 경양타라 1, 2, 3제. 다음에 화성 영성은 분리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떨어지는 거 좋아한다. 그리고 부처궁을 한번 봅시다. 부처궁. 부처궁. 천동천량은 돌아다니기 좋아하는 거거든요. 여기 해신이라는 단어가 있죠. 해신. 해신이라는 단어는 풀어 헤친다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해신이라는 별은 다른 궁에 있으면, 다른 자리에 있으면 좋은데 부처궁에 있으면은 풀어 헤친다는 거죠. 떨어진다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남편 복이 별로 일반적으로 하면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이분은 돈궁은 되게 좋아요. 폭발하는 그런 돈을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이분은 남편 복은 없다. 그러나 경제적인 여유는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회적 지위도 있고. 다음에 자, 이분은 뭐냐 하면 동갑이에요. 실제로 68년생인데 동갑이에요. 동갑. 동갑이고 아마 친구처럼 이제 베프의 개념이다 결혼했습니다. 그다음에 애기도 있습니다. 왜? 둘이 코드 잘 맞죠? 또 이 사람은 태양이니까 좀 남성적인 성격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그래서 궁합은 되게 좋지요. 서로가 내가 니고 니고 내다. 그래서 서로 되게 잘 통했을 것 같아요. 근데 두 사람 다 뭡니까? 두 사람 다 여기 다시피 뭐가 있습니까? 태양이 경량타를 보면 1, 2, 3재. 다음에 태양, 여자분도 태양이 경타를 보면 1, 2, 3재. 또 화성, 영성. 또 복덕궁도 마찬가지죠. 복덕궁도 마찬가지. 두 사람 다 복덕궁도 뭐 있기를 좋아합니까? 천기와 천량이 회 만나서 경량타를 보면은 뭡니까? 똑같지요. 이분도. 한번 봅시다. 이분도 여기에 복덕궁의 천기 기 변덕이 되게 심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랬다 저랬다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 또 경량과 타라를 보죠. 그래서 두 사람은 코드는 되게 잘 맞고 잘 통하나 한 사람 남자는 이혼명이고 여자도 이혼명이고, 자, 실제로 어떠냐 하면은 이분들은 동갑으로서 결혼을 해서 잘 살고 아기도 있고, 그런데 이혼을 했어요. 그래 코드가 맞으니까 어떻습니까? 이혼했다고 영 안 보는 게 아니라 자주 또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여자분이 이제 뭐 두 분 다 경제적인 안정돼 있으니까 서로를 향해서 이제 돈도 많이 쓰고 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다시 재혼하고 싶어요. 궁합이 맞으니까, 코드가 맞으니까 이혼했다가 다시 이제 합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운배를 돌려보니까 또 흩어지더라고. 그다음에 결혼했다가 이혼했다가 합쳤다가 또 이혼하겠더라고요. 자체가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자꾸 서류상으로 합쳤다고 뭉쳤다 하지 마시고 그냥 아메리칸 스타일로 사셔라. 안 그러면 이런 분들 이렇게 살면 되게 좋아요. 월말부부나 연말부부로 살면은 되게 이제 좋은데, 뭐 아직까지 뭐 부부는 같이 살아야 된다 이런 개념 때문에 이혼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나 두 분의 사이는 자주 만나고 별 문제 만나면은 또 뭐 서로 잘해주려고 하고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합치려고 하는 거 합치지 마라 라고 얘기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살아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쿨하게 아메리칸 스타일로 살아라 라고 제가 조언을 했습니다. 참 인생의 정답은 없지만은 여러 유형이 있죠. 여러 유형이 있으니까 요새는 결혼도 선택, 이혼도 선택, 애기도 선택인 시대이니까 그렇게 살면 되겠죠. 이분이 이제 조선시대 태어났다 그러면 별로 안 좋죠. 근데 요분은 요새는 뭐냐, 여자분도 사회생활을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재물은 되게 좋아요. 이분이 경제적으로는 잘 나갑니다. 그래서 현대사회에서는 유교적인 관점에서는 떠나서 살면 됩니다. 그냥 아메리칸 스타일로 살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